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책 사십이 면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어느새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한 해를 보내고 또 새로운 해를 맞이할 때마다 각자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새해를 맞이하겠습니다만은 특별히 신자들이 알아야 되는 신앙적인 진리, 신앙적인 지혜 중에 하나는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마지막이 있다는 것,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다 그렇습니다만은 생각해 보십시오. 이천이십 년이 어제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일 년이 지나가고 어제 마지막 날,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을 보냈습니다. 이처럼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을 때마다 우리의 인생의 시간이라는 것이 살처럼 날아가는 화살처럼 빠르게 지나간다는 것을 절감하게 될 뿐만 아니라 또한 무슨 일이든지 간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진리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시작된 이천이십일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시작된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가 생각하거나 기대하는 것보다 빠르게 지나갈 것입니다. 곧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어, 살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몇 번이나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이할 것인가 하는 것은 각자 다르겠지만, 하나님의 정하신 가운데 있겠지만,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때마다 이 한 해도 마지막 날이 있다는 것과 더 나아가서 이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도 마지막 날이 있다는 것, 더 나아가서 시작된 이 세상의 역사도 마지막 날이 있을 것이라 라는 것을, 그걸 생각하고 그것을 깨닫고 인생의 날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있을 때마다 마지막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마지막을 생각하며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을 시작하게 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이 가질 신앙적인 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새해를 시작하는 오늘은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그리고 오는 주일 그리고 다음 주, 그 다음 주일까지 세 번에 걸쳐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세 가지 비유의 내용들을 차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열처녀 비유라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말씀인데, 종말의 날에, 마지막 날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 관련해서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당시에